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오늘 호남 지역을 돌며 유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순천에서 첫 유세를 펼친 이재명 후보는 사활을 건 지지층 총결집에 나섰습니다. 연일 강행군으로 인해서 다소 목이 쉰 이재명 후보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IMF를 극복하고 정치보복을 하지 않았다는 점 등을 언급하면서 윤석열의 정치보복 발언과 검찰 제국만은 막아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고, 이재명을 뽑느냐 윤석열을 뽑느냐가 아니라 내 미래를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선거다라고 말하면서 연설 막판에 여러분 우리 거시기 해버리죠 라고 여러 차례 말했습니다. 당연히 거시기 해불어야죠. 이 거시기라는 단어, 무수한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영화 계백에서도 거시기 해불자라는 단어가 여러 차례 나옵니다. 그 거시기라는 단어에 신라군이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우스운 장면이 나오기도 하죠. 제 개인적으로 이 이재명 후보의 거시기 해버리죠 라는 말은 닥치고 투표하면 우리가 이긴다, 닥치고 사전투표하면 우리가 이긴다 라는 말로 해석이 됐습니다. 최근에 여론조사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죠. 어제 이재명 플러스 앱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상대방 후보는 상상을 초월하는 행동을 해도 지지율이 끄떡없다. 이 정도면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에 대한 탄핵 수준 아닌가. 후보 본인의 실력으로는 지지율을 못 올리고 상대방이 실책해야 지지율이 올라가는 답답한 상황이다. 현실은 냉엄하다라면서 질책하는 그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에 이재명 후보는 여론조사 결과에 많이 실망하신 것 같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 더 성찰하고 노력하도록 하겠다. 지지율은 파도와 같아서 언제나 출렁인다. 저는 유능한 정부를 지향하고 있고 실적과 실력이 검증됐다고 스스로 자부한다. 결국 마지막 순간이 오면 우리 국민들께서 그 점을 선택해 주실 거라고 언제나 믿고 있다. 대통령이 돼서 더 나은 변화, 더 좋은 변화를 보여드리겠다. 더 힘을 내겠다. 3월 10일 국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상의 첫날을 반드시 시작할 것이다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여론조사 보면 당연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층 입장에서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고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들이 노리는 게 그런 것들이 있죠. 어떻게든 이재명 후보 지지층을 무너뜨리고 중도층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여론 조작을 합니다. 중도층은 지지율에 민감하니까요. 그러나 지지율은 파도와 같다는 이재명 후보의 말은 진리입니다. 여론조사 영향이 적지 않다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가 일희일비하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승리한다고 믿습니다. 사전투표만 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자, 그런데 앞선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이재명 후보의 발목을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정부는 새로운 거리두기 방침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책상머리에 앉아서 기껏 생각한다는 것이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영업 제한을 기존의 9시에서 10시까지 1시간 더 연장해 준다는 겁니다. 욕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죠. 장난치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현장에서는 분노의 목소리가 차고 넘치는데 탁상머리에 앉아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가 1시간 연장이라니 정말 참 답답합니다. 생각을 해 보십시오. 윤석열이 어디 까미나 됩니까? 국민들이 그걸 몰라서 지금 윤석열의 지지율이 높은 겁니까? 지금처럼 이 모양 이 꼴로 정책을 펼치니까 분노하는 것인데 끝까지 이재명 후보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나마 민주당에서 야당이 협조하지 않으면 추경안을 단독으로라도 강경 처리하겠다라는 입장이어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아직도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자신의 선거처럼만 뛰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가운데 총괄 선대장을 맡고 있는 우상호 의원이 연일 윤석열을 향해서 날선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건희 재산 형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명을 요구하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우상호 의원은 200만 원 월급쟁이가 69억 원을 어떻게 모았냐. 대통령 부부의 재산 형성 과정이 투명하지 않으면 과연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상처를 입겠냐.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대접받는 것이 공정이다. 김건희 씨는 월급 200만 원을 받으면서 69억 원 재산 형성을 했냐고 물었으나 윤석열 캠프로부터 어떠한 답변도 듣지 못했다. 69억 원을 200만 원 월급쟁이가 모으려면 288년 걸린다. 돈 한 푼 안 쓰고 모아도 288년이다. 지금 한 달에 200에서 300만 원 받는 월급 생활자가 대한민국 몇 퍼센트겠냐? 이분들 억장 무너진다. 열심히 일해서 200만 원, 300만 원 받아 생활하기도 빠듯하고 집 한 채 장만도 어려운데 월급 200만 원으로 20년 생활한 분이 69억 원을 모으면서 부정부패가 없었다는 게 말이 되냐? 윤석열 후보는 자기 집안 부정부패부터 청산을 해야 한다. 중대한 경제범죄를 처벌하지 않고 어떻게 경제정의를 얘기할 수 있냐? 검찰은 즉각 김건희 씨를 소환 조사해서 주가조작 혐의에 대해서 수사해야 한다. 윤석열 캠프는 김건희의 재산 형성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 그것이 공범으로 찍힌 재산에 대해 국민의 의문을 해결해주는 과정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69억이 아니라 77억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특별한 수입이 없어도 1년도 안 돼서 재산이 6억이나 불어나는 신박한 집안이지요. 참 부럽습니다. 어떤 기술을 가져야 저렇게 벌지 않아도 재산이 불어날 수 있는지 이거 전 국민에게 그 신박한 기술을 좀 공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손톱만한 의혹만 보이면 언론들이 돌아가면서 대서특필하는데 윤석열과 김건희 의혹에 대해서는 전부 입을 쳐 닫아버립니다. 하다못해 윤석열 아버지 재산에 대해서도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부친의 집을 둘러싸고 잡음이 끊이지 않는데 아예 차단해버리겠다는 것이죠. 공직자의 재산 공개는 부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형성하지 않았는지 살피는 데 있기 때문에 부모의 재산 그리고 자녀의 재산도 공개를 합니다. 그런 윤석열이 검사 시절에는 연간 2천만 원 이상의 수당을 받는 부양가족으로 올려서 연말정산 때 인적공제 다 받아놓고 세제 혜택은 아주 깨알같이 챙겼으면서 총장 인사청문회 때도 부모 재산 공개 거부해서 물의를 일으켰는데 이번에도 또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만배와의 커넥션이 드러날까 두려운 것일까요? 매우 강한 의구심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입만 열면 공정과 상식을 떠들어대면서 정권 심판해야 한다는 작자가 정작 본인과 가족에 대한 검증만큼은 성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모르는 국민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언론에서 안 다루니까요. 그러면서 대장동에서 썩은 내가 진동한다고 입을 털어대지요. 닥치고 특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론조사인지 여론조작인지에 일일비 하지 마시고 반드시 3월 4일과 5일에 사전투표하면 우리가 이깁니다. 이제 구호는 닥치고 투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